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여러분, 스타리아 차량 훌륭합니다. 그러나 캠핑에 있어서, 그러니까 차박에 있어서는 잘 안 들리셨죠? 다시 갈게요. 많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방송을 한번 했는데 못 보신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캠핑대장 팔라스에서 제작된 스타리아 차박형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잠깐 보고 오실게요. 어우, 시원하네요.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불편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라스에서 제작된 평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보시고 오실게요. 일단 완성된 사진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보시다시피 이런 구성으로 완성이 되는데 놀라운 거는 가격이 99만원. 최저가도 됩니다. 55만원부터 시작이 돼서 공인비 별도 20만원 추가하시면은 가격이 계산이 되시죠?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조금 더 수납에 대한 공간과 확장 테이블까지 생각을 하시면 99만원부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구성된 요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캠핑을 누릴 수 있게끔 최적화돼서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매력적인 거는 구형 스타렉스도 아닌 신형 스타리아입니다. 신형 스타리아가 거의 그렇게 탄생될 수 있다는 그런 매력점, 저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여러가지 이점적인 요인도 있지만 아무래도 스타리아라는 차량 특성상 스타렉스보다는 더 넓고 크고 웅장한 그런 이점이 있다는 거죠. 아직 차량을 못 보신 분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냉장고 정말 물건이고요. 팔라스 냉장고 280A짜리 파워 뱅크는요, 배터리가 소모가 안 되네요. 어제부터 계속 틀어놨는데 아직도 87%입니다. 자, 다르다 인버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 지금 13.32 정도를 오르내리면서 안정적인 전압을 보여주는 거죠. 어우, 시원하네요.
우리 팔라스에 요청을 해서 제가 평상으로 할 계획도 있습니다.
공간이 많이 크거든요. 그 공간적인 규모를 순정 상태 스타리아 라운지 7인승 풀옵션 모델 한번 보시고 계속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잠깐 보고 오실게요. 풀옵션으로 가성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를 열고 여기가 진짜 넓긴 넓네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신품이잖아요. 방금 도착했고 팰리세이드 엔진이 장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킹과 R&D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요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미션 상태가 이제 팰리세이드하고 종속이 돼서 똑같이 사용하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무릎하고 일직선이에요. 굉장하네요. 그리고 백밀러의 시야는 굉장히 좋네요. 자, 궁금하신 뒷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넓어요. 이쪽은 뭐 거의 냉장고 같고요. 이거는 이렇게구나. 버튼. 그래서 여기까지 오네. 컵홀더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 자체도 너무너무 좋고요. 이런 것도 하나하나 아마 소비자들한테 만족감을 줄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 여기 내장재 같은 경우도 스웨이드로 돼서 잘 되어 있고, 얘는 썬루프까지 되어 있는 풀옵션입니다. 버튼식 시동, 그리고 이쪽이 수납판, 핸들 아담합니다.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네요. 참 이쪽이 수납이 또 추가적으로 이룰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뒷좌석 한번 볼게요. 여기를 열어서 자동이네요, 자동. 와, 이렇게 한번 올라가 봤고, 와, 공간감 엄청나네요. 여기를 눌러야 되네. 카니발처럼. 야, 여러분 진짜 크네요. 여기 느낌은 스타렉스 맞는데 진짜 광활합니다. 엄청나게 광활하고 너무너무 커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뭐 다리를 올려도 뭐 침대로 누워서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고, 커튼도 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커튼 이렇게 수동식으로. 자, 참고로 이 친구는 풀옵입니다. 컵 놓고 스타리아
이쪽에 인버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 USB 2개 있네요. 뭔가 걸 수 있고, 자, walk-in도 있네요. 그리고 이쪽마저도 선루프가 있습니다. 시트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통풍과 열선 들어가 있고, 야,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네요. 3열 한번 가볼게요. 이야, 지금 3열 넘어왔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3열 끝에서 본 앞에 <laughs> 이거 개인적으로 좀 탐나는 그런 차량인데요. 풀옵션 살만하네요. 스웨이드. 그리고 지금 느껴지는 거는 얘가 지금 시승차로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풀옵션입니다. 풀옵션 사신 분들은 카니발 못지않은 어떤, 지금 방금 카니발 보고 왔거든요, 제가. 못지않은 그런 옵션과 구성을 아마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쪽에 3열마저도 굉장히 시야도 넓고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물론 여기 창문은 이렇게 해서 여는 방식. 자, 컵홀더, USB, 수납. 3열 시트도 워낙 크니까 뭐 굉장하네요. 얘를 눕히게 되면은 잘하면 차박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쨌든 공간 훌륭합니다. 반대쪽으로 내려볼게요. 눌러서 내려서, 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걸로 되는구나. 그죠? 자, 보시면은 이걸로 앞뒤, 이걸로 좌우가 되는구나. 좌우가. 지금 제가 잘 못하는 것 같고요. 여기마저도 이건가? 한번 제가 앉아서 해볼까요? 와. 최대한 recline 되는데요, 자동으로. 그리고 다시 리턴 되고, 풀옵션이라 그럴 거예요, 아마. 그죠? 그리고 여기, 자, 이쪽 아시죠? 이 정도까지만 해볼게요. 오케이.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이 정도까지 해놓으면은 뭐 리무진 못지않는 그런 착좌감을 보여주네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운전석의 시야 넓은 공간 볼 수 있고요. 리턴 할게요.
전자동. 몇 번의 학습이 좀 필요하네요. 자, 갑자기 만나게 됐고 이렇게 제가 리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친구 시승에 대한 내용은 따로 진행하도록 하겠고, 실내 공간 일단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캠핑카 조건에서 본다면은 공간적으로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진짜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거의 팰리세이드 느낌 나고요. 카니발을 잡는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카니발하고 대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풀옵션의 경우 그렇게 해당이 되고요. 최저 등급 같은 경우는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스타렉스는 스타렉스이니까. 다시 열어볼게요. 그리고 이런 범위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아, 트렁크 궁금하다. 트렁크 자동이구나. 자, 조수석.
이런 순정 공간을 캠핑대장 팔라스에서 거듭을 시켰습니다. 그 모습도 한번 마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봐야 될까요? 잘 하시.
이렇게 스타리아 차량에 차박형으로 제작되는 스타리아 한번 보셨고요. 가격이 착해요. 99만원부터 시작이 되고 나머지 옵션들은 이제 하시기에 달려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 뭐 필요 없는 건 안 하셔도 상관은 없는 거니까 잘하는 업체에 맡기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7인승 라운지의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고 본 영상 마무리할게요. 잠깐만요. 자, 기본 구성은 이렇습니다. 시트도 탈거해야 되고요. 여기에 평상으로 놓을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서 더 좋고 더 편안하고 안락하게 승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팔라스에서 작업을 해주셔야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캠핑대장 팔라스에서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는 99만원부터 출발하고 시작하고 있는 차박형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의뢰를 하셔서 한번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참, 스타리아 뿐만 아니라 구형 스타렉스도 마찬가지고 모든 차량 전 차종 다 된다는 사실 경청하셔도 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